배 아프면 먹지 마서 억지로 먹으면 안 돼. 배 더 아프니까 꼭꼭 씹어 먹어. 천천히 조금씩.
야,
조금씩 먹어.
엄마,
응.
엄마, 엄마, 난 먹으면 배
너 그렇게 맛있어? 어이.
아니 나 키친타올 좀 줘.
아파?
어, 배 아프면 멈춰서 그만 먹어야 돼. 억지로 먹으면.
아니, 아니, 나, 난, 나 조금 먹는다.
저 고기도 한 세 개 먹는 것 같아. <laughs> 먹는 속도가 장난이 아닌데.
이거 다 들어가는데, 초안에?
아, 소화, 속 안에 다 들어가진 고기가?
응.
아, 매실 조금.
내 배 다 들어가.
음.
음.
맛있겠다. 아빠 이거 봐봐. 아빠 에로에 사줘.
응, 알았어.
아빠 봐봐.
어, 봤어요?
에로에 사줘.
어,
아빠 일로에 만원 넘는다.
음.
너 그렇게 찌면 살이 어떤지.